여러분 짜잔! 여기가 원래 선이의 집이었잖아요. 이 집 부지를 다 밀고 이쪽으로 선이의 집을 옮겨줬어요. 약간 예전과는 조금 외관이 조금 달라졌죠? <laughs> 안에 있는 물건들은 다 똑같은데 약간 외형만 좀 모양만 살짝씩 바꿔줬고요. 여기는 바로 선이의 의상 가게입니다. 선이는 이 땅을 팔고 새로운 집을 구할 건데 그 집은 약간 별장처럼 구할 생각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돈이 0원인 이유가 이사하려고 하다 보니까 돈이 필요할 것 같아서 돈을 이쪽 의상 가게에다 옮겨놔서 이 정도 남았습니다. 잠깐 사이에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녹화는 더 안 하더라도 줄리아 학기 종료를 다 시켜주고 이번 화를 끝내야겠어요. <laughs>
Anduma Ganira. Fenica Seneke.
선이가 이미 충분히 돈을 2만 시몰레온 넘게 모아놔가지고 그 2만 시몰레온을 옮겨놨었거든요. 이 옷가게로. 그래서 그 2만 시몰레온으로 옷가게를 다 꾸미고 나서도 돈이 남아가지고 이사까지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32,000 시몰레온이 넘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그 의상 가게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맞다. 이거는 다 날라간 사진이어서 이왕이면 언론사에 팔게요. 그럼 선이가 이걸 파는 동안 의상 가게 구경부터 시켜드릴게요. 이쪽은 주차장. 저의 희망이지만 이게 선이의 차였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마음으로 이 차 하나 넣어줬어요. 그리고 원래는 지붕을 이런 둥근 모양이 아니었는데 둥근 모양으로 바꿔줬었고요. 여기에 의상 가게랑 카페를 같이 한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입구로 들어가 보면은 세일하는 옷들이 이렇게 걸려져 있고 중간중간에 선이가 그린 그림들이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옷을 골라서 원하는 옷은 여기에서 피팅해서 입으면 된다라는 컨셉이고 여기에만 옷더미가 놓여있죠. 이거는 약간 재고관리 이런 느낌으로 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카운터, 선이만 들어갈 수 있게 할 거고요. 약간 수선 맡긴 옷들이나 보내야 되는 옷은 신발, 구두도 이런 게 있다라는 컨셉이고 여기 청구서들 있고 선이가 의상 관련된 조사 같은 거 할 때 하는 것들이 여기 있고 여기 선이 명함도 있다. 이쪽은 선이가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여기 있는 마네킹들 옷들을 다 입혀서 팔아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입힌 옷들을 팔고 여기는 1층에는 카페가 있어요. 선이가 코티지 출신이기 때문에 코티지 풍으로 꾸몄고, 선이가 요리를 잘하기 때문에 선이가 만든 음식도 여기다가 만들어서 팔 예정이에요. 한 층 올라가면 이렇게 제가 체스 컨셉으로 바닥을 꾸며봤었거든요. 1층 카페에서 산 커피를 여기서 마실 수 있다라는 컨셉이에요. 여기가 선이가 직접 뜬 옷들을 조금 저렴하게 팔자라는 컨셉으로 여기 이렇게 만들어놨거든요. 이 정도로 많이 옷을 만들진 못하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십자수랑 뜨개질을 병행하면서 여기를 채워서 팔 생각입니다. 그리고 집은 그냥 구조가 약간 여기가 좀 더 넓어졌다, 그리고 여기 좀 더 모양이 조금 구조가 살짝 달라졌다는 것과 약간 이런 거에 배치들이 조금씩 달라진 정도예요. 줄리아가 학점이 안 좋게 나와서 학고를 2번 받아가지고 정학을 당했었어요. 5일 동안 정학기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정학기간이 끝났고 줄리아는 저번화 마지막 쿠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가와 같이 기숙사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백화가 있는 기숙사에 넣어주려 했더니 백화가 마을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릴리스네 집에 백화랑 줄리아가 <laughs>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일단 우리는 그냥 줄리아가 백화랑 같이 기숙사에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도록 합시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걸로 해요. 다시 기숙사 넣어주려니까 조금 귀찮아서 릴리스도 브라이트 체스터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릴리스 집에 들어가 있지만 일단은 백화랑 줄리아랑 둘이 기숙사에서 살고 있다 이런 식으로 <laughs> 생각해 봅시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지금 선이는 옆에 없어요. 줄리아가 없어서 허전합니다. 한 번도 제가 제약팩을 사놓고 한 번도 싹쓸이를 플레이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따가 한번 작동을 시켜봐야겠는데? 이 옷 너무 예쁘다. 이 옷에 이게 맞춤 바지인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편하게 옷을 입혀줘야겠어요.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들어온 김에 평상복을 하나 더 만들어줘야겠어요. 햄포드 온 베이글리 옷을 알리는 게 선이의 목표이기 때문에 멜빵 옷도 <laughs> 입혀줄게요. 신발은 똑같이 신겨도 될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입었어, 입었어. 여기에도 입혀줘야 돼요. 옷 입히기. 오, 제가 한 번에 설정하면 이렇게 바로 입힐 수 있네요. 여기에서는 햄포드 옷을 입혔으니까 여기에는 아까 지정해놨던 그 키트 옷. 아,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예쁘다. 그럼 이번엔 여자아이 옷을 만들어 볼게요. 와, 이 백팩 매는 이 옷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얘가 제일 귀여워서 이걸로 할게요. <laughs> 귀여워. 하나는 햄포드 옷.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 원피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하나는 이 원피스로 해야겠는데? 아까 그 멜빵 바지랑 세트인 느낌으로. 아, 너무 귀여운데? 아, 여자친구는 하나 더 해줄까? 저 햄포드온 베이글리 옷을 입히고 싶었거든요. 코티지 팩? 이거 똑같이 핑크로. 너무 귀엽다. 여기 여자애 여기 있고. 가요 좀. 가주세요. 여긴 내 영업자리라고요.
Chargo Munda!
어머, 화를 내네?
Yabi Horm!
왜 내 영업장까지 쫓아와요?
Yabi!
이러면서. 근데 좋아하는데? <laughs> 뭐가 떴어요. 내가 만든 옷이 유행하게 될 거예요. 오, 이렇게 옷 입히는 것도 되나봐요. 또 사진 찍어. 좀 가라고, 좀. <laughs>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어린이 심들이 많이 놀러오면 좋겠는데요. 여심 애들은 내가 만든 옷을 입힐 수 있나? 아, 이건 제가 예전에 출근복으로 만들어놨던 옷인데. <laughs> 그 옷을 입힐 수 있구나. 예전에 마네킹에다가 만들어서 써서 되나봐요. 짠! 이게 첫 번째 의상, 이게 두 번째 의상, 이게 세 번째 의상이에요. 다 코티지 옷인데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유행시켰던 트렌드로 만든 옷이긴 한데 조금 색깔이 조금 다르게 해서 입히긴 했거든요. 여자 마네킹 옷도 결정을 했습니다. 오늘 가을인데 날씨가 더워서 덥다고 하니까 반팔 옷을 주로 해야겠어요. 여기 완전 가을 옷이다. 아, 파파라치 또 왔어, 또 왔어. 그다음에 한 명 더 와? 아, 안 되겠네. 유명인 변장을 해야겠는데요? 선이? 파파라치 왜 이렇게 계속 와요? 지금 했더니 다시 가나? 이제? 못 알아보나? 와, 애들 온 다음에 했는데 못 알아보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나 다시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남자 마네킹 옷도 만들게요. 남심 옷도 다 입혔어요. 이게 첫 번째 옷이고 두 번째 옷, 세 번째 옷. 너무 파랑파랑하나요? 이 옷을 좀 다른 색으로 바꿔볼까? <laughs> 이것도 한번 팔아볼까요? 이렇게 입혀서 팔아볼게요. 4시간 후에 출근을 하거든요. 오늘은 재택으로 출근을 하고 처음으로 상점 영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처음 하는 거니까 25%의 마진으로 할게요. 그럼 영업 개시. 맞다, 선이 가방에 팬레터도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오, 입어본다. 근데 진짜 할아버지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사세요, 사세요, 할아버지. <laughs> 아니, 지금 입고 있는 옷보다 훨씬 예쁜데? 오, 페이님 이 옷 진짜 잘 어울려요. 너무 귀여운데? 이 옷 입으니까? 사실 거예요? 안 사시나요?
어? 컨트리는 촌스러워. 도시의 카우걸처럼 차려입는 것은 선희에게 맞지 않습니다. 그녀가 컨트리 스타일을 싫어한다고 인정할 때가 되었을까요? 옷에 대해서 말하는 건 처음 듣는 것 같아요. 오, 신기하다. 컨트리는 촌스럽다고. 그러면 <laughs> 안 되는데? <laughs> 제가 선희는 햄포드의 옷을 널리 알리고 싶어하는 사람이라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인정을 하면은 안 되는 거 아닐까요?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뭔가 세계관이 깨지는 느낌이라서. 아저씨 이 옷 진짜 잘 어울려요. 이 옷 입고 햄포드 놀러 가시는 건 어떠세요? <laughs> 진짜 좋다. 이사할 때 줄리아가 그린 매트도 잊지 않고 챙겼어요. 거울아 거울아 어디 있니? 선희는 몇 시간 동안 거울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얼마나 잘생겼는지 점점 기억이 흐려지는 <laughs> 중입니다. 거울에 비친 근사한 자신의 모습을 감상하면 다시 긴장이 풀릴 것입니다. 바로 거울 보러 왔어. 산대 산대 선희야. 계산해주자. 이분은 무슨 이 옷 사는 건가? 이 옷도 되게 잘 어울렸는데. 사면 입고 가실까요? 입고 가면 좋겠다. 헉! 이 할아버지도 산대. 그래, 이 할아버지. 이 옷 잘 어울린다 했잖아요. 이분 계산해주고 이분도 계산해주자. 헉, 선희야, 달리자. 오, 이분도 산대요. 오, 장사 잘 되는데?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다들 알아서 구경만 하도록 냅뒀는데 지금 4명이나 사겠대요. 좀 선희가 달려야겠는데? 선희야, 서둘러. <laughs> 아, 이분 어떡해. 이분 안 사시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이분 진짜 이 옷 진짜 찰떡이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다 돼가요. 아, 이분도 위기야, 위기. 입고 간다. 이분은 아슬아슬하게 세이프했어요. 입고 가신다. 잘 어울려요. 랄프님 옷이 진짜 잘 어울리세요. 와, 진짜 잘 어울린다. 와, 첫 구매 고객이에요. 멋진데? <laughs> 근데 다들 가게 첫날 다들 빨간색, 빨간색. 빨리 계산해 달라고. 아, 이분 못했어요. 어떡해. 이분도 못했어. 손님 2명 날려버렸네요. 아이고, 어쩔 수 없지. 장사가 잘 되니까 직원을 고용을 해야겠어요. 제가 늑대 인간 팩도 샀거든요, 얼마 전에. 그래서 하웰루라는 늑대 인간 심이 생겼는데 한번 늑대 인간 심을 고용해볼까요? 옷이 이 옷으로 지정돼 있었구나. 직원이 바로 출근하네요. 그리고 제가 알파CC를 거의 삭제를 했거든요. 플레이할 때는 맹매를 주로 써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대머리로 돌아다니는 심들이나 알몸으로 돌아다니는 심들이 종종 있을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첫 출근인데.
직장은 직장이에요. 생활비를 버는 곳일 뿐이죠. 아예 첫 출근인데요. <laughs> 업무는 손님 계산해주는 걸로 시켜줄게요. 아까도 손님 계산하는데 시간을 많이 뺏겨서 헉! 바로 생겼어. 바로 옷 산대요. 오, 그럼 계산 먼저 해주러 갈까요? 오, 애기도 옷 산대. 아, 애기가 옷 입는 거 보고 싶었는데. 잘 됐다. 팔았다. 오, 잘 어울리는데? 이대로 밭일하러 가시죠. <laughs> 잘 어울려요. 심들이 다. 스타들이 많이 사는 마을도 별거 없구만. <laughs> 직원이 첫 일을 하고 있어요. 계산해준다, 계산해준다. 아, 이 옷이야? 너무 귀엽다. 잘 어울리는데? 예쁘게 입어, 친구야. 아, 맞다. 재택까지 해야 되는데. 심 변신시키기. 그럼 우리 직원분을 변신시켜줄까요? 아, 이거 맹고 너무 귀엽다. 다이애나. 너무 귀여운데? 이거 너무 잘 어울려. 이 친구가 샀으면 좋겠어요. 선이가 어린이 친구 옷을 계산해주고 있어요. 이거 되게 예쁘던데. 잘 어울릴 것 같아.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근데 선이가 졸려서 오늘은 이 친구한테 변신 제안만 하고 그만 꺼야겠어요. 아, 근데 이 친구가 옷 한 벌 사줬으면 좋겠다. 너무 귀여운데? 피곤했구나, 많이. 헉, 산대요, 산대. 계산해줘요, 루. 루, 뭐 하는 거야? 계산해달라고. 아, 정말. 아주 직원이 일을 안 해. 어디가 또? 헉, 한 명 더 한대요. 아니, 얘 어디가? 집 가? 설마? 아니, 여기 우리 집 쪽인데? 왜 자꾸 여기 다들 오는 거지? 이상하네. 왜 자꾸 여기로 갈라는 거야? 헉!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아, 치워주러 왔구나. 그건 고맙긴 하다만. 아니, 쓰레기 치워주는 건 고마운데. 너의 일은 여기 아니라 계산하기잖아. 내가 계산하고 있잖아. 다이애나, 다이애나 옷 입고 가는 것 봐요. 너무 귀엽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잘가 다이애나. 너무 귀엽다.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당당한 것 봐. <laughs> 얘네 남의 집에서 안 나가? 아, 진짜 이거 왜 안 먹혔지? 잠근 게? 영업 종료하겠습니다. 그래도 1,589원 벌었어요. 근데 확실히 <laughs> 10시간 운영했는데 이거밖에 못 번 거면 좀 아쉽긴 하네요. 그러면 싹쓸이 작동 한번 시켜보자.
작동, 오, 날아다닌다. 뭔가 덜덜덜덜 거리는데? 오, 스캔하나봐. 이 부지 전체를 다 살펴봐 줄 건가 봐요. 너무 좋은데? 그리고 이사 오면서 이게 다 날라갔어요. 되게 잘 꾸며놨었는데 아쉽다. 줄리아가 만들어준 싹쓸이 로봇 엄청 잘 다닌다. 근데 여기는 내가 봐도 안 더러워 <laughs> 보이는데. 집을 청결하게 깨끗하게 유지해줄 거래요. 뭔가 치우는 모습 보고 싶은데. 근데 진짜 옷이 되게 많이 빠졌어요. 이 두 벌 빼고 다 팔렸는데? 아, 아깝다. 완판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내일은 비쌈으로 해서 팔아봐야겠어요. 이 파파라치 열심히 쫓아다니네. 나이도 많으신데 누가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한 거 아니야? 변신 제안하다. 아니, 파파라치들 복장 맨날 똑같잖아요. 좀 다른 복장을 입고 와보세요. <laughs> 우리 선이는 파파라치에게도 변신을 제안합니다. 컨트리가 뭐였는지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역시 이 햄포드 베이글리 옷이 맞았어. <laughs> 근데 어떻게 선이 너가 컨트리 옷이 싫다고 할 수가 있어. <laughs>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너는 컨트리를 해야 된다고. 어르신이니까 옷을 귀엽게 편한 걸로 입혀드릴게요. 머리 이렇게 틀어 올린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피는 이걸로, 이 색깔로 하고 옷은 이렇게. 너무 잘 어울리세요. 진짜 너무 시원해 보인다. 너무 보기 좋다. 어떠세요? 변신한, 제안한 옷 마음에 드세요? 직원 출근하면은 그걸 해야겠어요. 여기 재고 좀 채우라고 하고, 선이는 오늘 이 승진 가대도 좀 할게요. 루 왔다. 오, 여기 정장 입고 온 모습 멋있는데 여기 막아놨더니 여기서 사진 찍어요. 루, 출근하면은 상품 재고부터 채워놔주세요. 지켜보겠어요, 오늘. 그러면 편지 좀 읽어봐야겠다. 당신은 천사 같은 마음의 소유자이고 세상의 모든 사랑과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어요. 제발 그걸 의심하지 마세요. 당신을 너무나 사랑해요. 고마워요. 저번에도 이렇게 좋은 말만 쓴 편지를 받았었는데 언니 팬들 다 착하다. 하트 5개나 있어요. 제가 항상 함께 있다는 거 기억해요. 무슨 말을 하든 제가 들을 거예요. 말을 하고 싶지 않아도 괜찮아요. 당신이 소중하다는 거 기억해요. 나 소중하대, 선이야. 그래, 너 정말 소중해. 내가 너 플레이를 자주 안 해줬지.
<laughs> 넌 나에게 정말 소중하단다. <laughs> 어? 백화가 왔어요. 백화야, 우리 줄리아 잘 지내? 오믈렛 하나 포장하자. 우리 줄리아 이거 2개 포장해서 그 하나는 줄리아 갖다 달라 하자. 줄리아 밥 잘 챙겨 먹는지 우리 확인해야 된다고. 우리 백화한테 가자. 이거는 줄리아 거야, 백화야. 줄리아한테 전해줘. 어, 싫다고? 아, 너 것도 있어, 너 것도. 기다려봐, 너 것도 있다고. 이거 싫다고? 그래도 싫어? 이 오믈렛이 얼마나 맛있는데. 참, 너 먹을 줄 모른다. 그리고 이거 또 판매하자. 백화, 줄리아는 잘 지내고 있어? 줄리아는 밥 잘 챙겨 먹고 있대? 단짝 친구라고? 그건 나도 알아. <laughs> 정말. 공부 중일까봐 내가 연락도 못하고 있는 거잖아. 밥 잘 챙겨 먹냐고, 우리 줄리아.
Dror! Lasara! Kasi!
아, 이거 원래 선이가 여기 앉아서 뜨개질을 할라 했었거든요. 백화 비켜봐. 거기 내 자리야. 아, 비키라고, 내 자리라고. 아, 정말 도움이 안 돼. 어? 어, 빨아들인다. 헉, 빨아들이고 있어요. 이렇게 빨아들이는구나. 오, 신기하다. 오, 줄리아. 너가 준 싹쓸이는 일을 잘하고 있어. 나는 가게 첫 영업 잘 되고 있는데 넌 보러 오지 않을 거니? <laughs> 이 음식 사갔다, 이 손님이. 490원이야? 아니, <laughs> 옷보다 음식이 더 비싸네? <laughs> 루, 내가 지켜보고 있잖아. 왜 계산 안 해주는 거야? 너는 10번을 말해야 됐니, 말을? 사진 피로감, 파파라치에게 둘러싸인 것 때문에 가끔은 사생활을 누려도 되잖아요. 아이고, 선이가 너무 괴롭나 봐요. <laughs> 그래? 그럼 우리 영업 종료하자. 그래도 6개를 팔아, 6개나 팔았구나. 6개 팔아서 646원을 벌었어요. 근데 2시간 일한 것만큼 <laughs> 못 버네. <laughs> 모든 성공에는 출발점이 있습니다. 처음으로 번 시몰레온을 벽에 걸어놓으세요. 아, 시몰레온이 들어있는 거였구나. 당신의 사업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모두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오, 아, 시몰레온이 이렇게 생겼구나. 한 번도 시몰레온을 제대로 봐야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잘 안 보이지만 돈처럼 생겼네요. <laughs> 근데 줄리아 어떻게 연락 한 통이 없어? 보고 싶으면 연락할 거라며 줄리아. 가제라가 너무 바쁜 거야? 그럼 우리 메일만 보내자. 편지를 보내는 거야. 편지는 언젠가 읽겠지. 그쵸?
사랑하는 줄리아에게 이러면서. 줄리아, 학교 생활은 어때? 잘 지내고 있어? 베카한테 오믈렛을 보냈는데 먹어봤어? 너 입맛에 맞으면 좋겠다. 보고 싶어. 아, 카리스마 레벨이랑 그림 레벨이랑 사진 레벨을 올려야 되는구나. 그러면 인물화를 계속 그릴게요. 아까 이 자유의지로 인물화를 그렸었거든요. 어디서 폭죽 소리 나지 않았어요? 아닌가? 헉! 저기서 무슨 축제했나봐요. 오늘 무슨 날이지? 아, 유명인 고고 오키드가 저긴가봐요. 폭죽도 터지네. 뭐야, 너희 하트 왜 떴어? 도발적인 대화? 분위기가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낭만적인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헉! 선이가 지금 하트를... 선이야! 너, 언니! <laughs> 선이야. 너 지금 파파라치랑 뭐 하는 거야? 근데 다시 화내고 있어. 아니 진짜 뭐야 선이야. 아니 선이가 제가 시키지도 않고 자발적으로 이렇게 낭만적인 흥미 있다고 핑크빛 띄우는 건 처음 봐요. 너무 외로워서 그런 거야 선이야? 너 줄리아한테 방금 러브레터 보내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얘 자꾸 너한테 뭐라 막 하는데 핑크빛 유혹의 대화가 아닌 것 같은데 이 말은? 다정하고 낭만적인 대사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진도가 슬슬 나가겠군요. 뭔 소리야. 야, 이런 파파라치를 왜 만나니 선이야. 아 진짜 너 너무 외로웠나 보다. 선이가 걸작 그림을 그렸대요. 이게 4547 시몰레온이나요. 여기다 걸어놓고 팔아야겠다. 아, 이 이름도 줄리아 줄리안 니은 하나밖에 안 달라. 와 진짜 선이야 너 너무한다 진짜. 바람이라니. 와 내 심이 진짜 바람을 필 줄이야. 줄리아가 너 때문에 이렇게 싹쓸이도 만들어 놓고 갔다고. 이 집안 곳곳에 줄리아 흔적이 이렇게 있는데. 아 정말. 너 줄리아한테 사과 편지 써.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줄리아한테 사과 편지 쓰라고. 줄리아 잘 지내? 내가 너무 외로웠나 봐. 잠깐 너 두고 한눈을 팔 뻔했지 뭐야. 정말 미안해. 근데 이거 차라리 모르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내 연인이 잠깐 한눈을 팔았는데 그거를 내가 알 필요가 있을까? 그냥 혼자서 잠깐 흔들렸지만 마음 다 잡고 그러면 충분한 거 아닐까요? 꼭 말할 필요가 있을까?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